보통 사람들이 예수를 믿어도 여전히 영적으로 보면 죄를 짓고 귀신에 붙잡힌 사람도 참 많습니다. 그것을 여러분들이 벗어나려면 오직 성령의 충만함밖에 없어요. 또 영적으로 죄와 귀신에 붙어있는 것뿐만 아니라 어떤 사람들은 늘 마음이 편하지 않아. 늘 마음에 두려움, 염려가 가득 차 있습니다. 또 종종 남들과 비교를 하다 보니까 진짜 아, 인생이 내가 왜 살지? 허무해. 그런 것도 인생에 의미가 없는 것 같아. 공허해. 이런 것들도 다 뭐예요? 바로 이 마음의 병들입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야지 염려, 두려움도 떠나가고 또 바로 우리 안에 있는 공허함과 인생의 무의미 같은 그런 부정적인 생각도 떠나가고 하나님 기쁨으로 충만하게 채워줄 수 있는. 그리고 환경적으로 가난 때문에 육신에는 질병으로 고통을 많이 당합니다. 이것을 이길 수 있는 길은 오직 뭐예요? 희년의 영이에요. 성령 충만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은 내가 한번 제대로 진짜 신의 영으로 한번 충만하자. 올해 한번 제대로 내가 성령으로 한번 충만해보고, 내가 성령을 따라 해보고, 성령의 인도를 제대로 받아보자. 내가 어떤 순간에도 내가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내가 성령을 근식시키지 말고 오직 성령의 기쁨으로 충만하라. 이러한 마음을 갖기를 바랍니다.